반갑습니다. 강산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인데요. 여러분들 설 연휴 잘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 설 연휴를 앞두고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정리를 해야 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내용 결론부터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구간은요, 팔자리가 아닙니다. 물량을 빼앗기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 씨비 이야기 때문에 괜히 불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저는 정반대로 봅니다. 씨비 세력은요, 여기서 팔려고 들어온 자금이 아닙니다. 최소 세 배 이상은 보고 들어온 자금이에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오늘 차분하게 정리를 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물량을 많이 가지고 계신다면 좀 불안하실 수가 있는데 설 연휴 이후에 주가는 다시 한번 또 상승 흐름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 지금 잘 준비해 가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이 완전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집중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자, 연휴 앞두고요, 시장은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공매도도 들어오면서 깊게 좀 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물량을 담아서 여기서 단기적으로 매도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지금 본전에 왔기 때문에 허무함과 또 상대적으로 주가 상승하는 종목들 많은데 여기서 계속해서 시간을 끌고 하락을 했기 때문에 상대적인 박탈감마저 드실 겁니다. 그런데요, 연휴 앞두고 자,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기관도요, 큰 자금도 리스크를 줄이기 때문에 시장은 좀 거래량이 줄어드는 게 당연한 흐름입니다. 이때 세력이 뭘 하냐면요, 급등을 만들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지금 구간에서 조용히 흔들죠. 그리고 불안하게 만들고 연휴 동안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지? 이런 심리를 자극합니다. 그래서 던지게 만들죠. 이게 연휴 전 패턴이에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오늘 이제 출금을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틀 전에 미리 팔 사람은 다 팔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오히려 저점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지금 이제 십이 세력 물량 들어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전환사채 하면 악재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씨비를 가진 세력이 바보입니까? 여기서 눌러서 이 가격까지 매도하려고 수백억을 넣겠습니까? 생각해보세요. 단순히 이 구간에서 물량을 사들이면서 이렇게 눌렸어요. 본전까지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다 물량을 정리를 했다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수백억을 넣어서 이 구간에서 꼴랑 이거 먹고 빠지려고 하겠습니까? 아니다라는 거예요. 씨비는요, 쉽게 빠지지도 못해요. 씨비 전환가 대비 큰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이 시간과 구조를 설계하는 그런 자금이 지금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자전거래의 말씀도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려왔잖아요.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 이제 클래스 투 단계에 진입해 있다. 그리고 육 개월 안에는 이 에프디에이 승인이 날 가능성이 있는데 이 구간 이런 것들 잘 준비해 나가셔야 돼요. 이 구간 이러한 정보들 여러분들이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씨비 세력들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 뭐하고 있냐, 그리고 기업 내부에서는 지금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느냐, 이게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어요. 지금 뭐하는 구간이냐, 지금은요 자전거래를 돌리면서 물량을 모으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미 전 영상에서 이 거래량 구조로 보여드렸죠. 지금 거래량을 죽이고요. 지금 상승할 때 이때 들어왔던 물량들, 이때 나가는 것처럼 또 속이는 물량들, 그러면서 지금 물량이 나간 것처럼 본전가 근처까지 내려왔어요. 그런데요, 이건 매도 구간이 아닙니다. 받아내는 그런 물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자전거래를 통해서 물량을 사들이고 또 매도를 하는 것처럼 물량이 나간 것처럼 만들면서 자전거래로 물량을 또 받아냈습니다. 세력 입장에서 보시면요, 이미 십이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목표는 뭐겠습니까? 평균 단가를 낮추고 물량을 최대한 더 많이 모은 다음에 위에서 터트리는 겁니다. 그런데 유통비율이 구십 퍼센트예요. 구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이 물량을 받아내려면 깊게 눌리지 않고서는 물량을 받아내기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들은 이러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자, 여기서 팔면 수익이 작죠. 최소한 이 구간에서 두 배 이상, 세 배까지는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두 배면 얼마입니까? 십만 원에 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십만 원. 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십만 원까지는 올 수 있다 말씀을 드렸죠. 이 씨알엘이 나오게 되면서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 이 구간까지 다시 올려놓을 수 있다라는 거죠. 에프디에이 승인 전까지. 그리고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려놓고 나서 승인이 나면 완전히 레벨이 바뀌는 거고요. 승인이 안 나면 다시 한번 또 내려오겠죠. 이렇게. 그리고 다시 또 재신청하겠죠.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력은요, 더 크게 눌리기는 어렵습니다. 이미 받은 물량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속도 구간이 아니라 이 구조를 만들어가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리고 큰 추세를 보시면은 아직 장기 상승 추세는 만들어 놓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지금 잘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하락 추세를 돌려내는 그런 자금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치고 올리는 그런 움직임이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추세 돌파 시도를 했고요. 눌리면서 다시 한번 올리는 이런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금 이렇게 깊게 눌렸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가는지 그때그때 우리가 체크를 해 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제가 신호 사인 드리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갈 건데요. 정말 크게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신호방에서 신호 사인 드리고 또 소통방에서 함께 소통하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수익을 크게 만들어 갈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굉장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만 나면요, 엄청나게 상승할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승인이 나지 않더라도 최소한 십만 원까지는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저는 계속 말씀을 드려왔어요. 이벤트 터지고 가는 가격은 아닙니다. 구조적으로 열려있는 그런 가격이고요. 간암이나 또 담관암, 그리고 이 CAR-T 핵산 치료제 플랫폼, 이게 단일 이슈입니까? 그룹 전체가 플랫폼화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에이치엘비가요 이월 십이일 날 이렇게 보시면은 장 종료 후에 시간의 거래에서요 굉장히 많은 물량을 담아갔어요. 그런데 이게 확인이 안 되죠, 여러분들. 장중에는 확인이 안 되고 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못하면요, 지금 물량을 사고 있는 게 아니고 팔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실 수가 있어요. 이 구간에서 이렇게 눌리니까 끝나는 흐름이 아니냐, 여기서 더 이제 빠지게 만드는 게 아니냐, 더 여기서 큰 폭 하락이 나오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장 마감하고 이제 시간 외에서 이렇게 물량을 크게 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 이제 밑꼬리가 좀 길게 달린 그런 흐름이 나온 거죠. 분봉상 보시면은 그런 흐름이 좀 나와줬어요. 그래서 이월 십이일 날 물량을 확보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리고 있지만 물량을 내다 파는 게 아니고 물량을 확보해 나가고 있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그룹 전체가 플랫폼화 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중요한 건 클래스 투가 거절이 아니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씨알엘이 아닙니다. 절차 진행 중에 있어요. 시장은 지연에 겁먹고 있지만 기관은 저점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담아가고 있습니다. 이건 단기 트레이딩 자금이 아니에요. 구조로 보는 자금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에서 기관이 물량을 굉장히 많이 담았다. 그리고 비중 줄이면서 살짝 이 구간에서 매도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고 다시 물량을 잡을 때는 크게 물량을 잡아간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큰 물량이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 기관 물량들 투신, 금융투자, 뭐 연기금, 사모펀드 물량을 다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확보했고요. 오히려 개인이 이제서 물량을 조금 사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프로그램 매도하고 있고요. 지금 구간에서 개인 창구로 물량을 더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왜 다른 종목은 가는데 이 종목은 못 가냐, 일자로 상승하는 종목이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자로 상승하는 종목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일자로 상승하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이렇게 눌리잖아요. 상승이 크게 나오더라도 항상 눌렸다 가죠. 이런 패턴이 있고 이런 파동이 있는데 무슨 일자로만 상승합니까? 이상한 분들이 참 많이 계시더라고요. 항상 주식은요 상승폭이 큰 것뿐이지 이런 식으로만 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 이렇게 눌리는 게 오히려 자연스러운 흐름이고요. 더 큰 상승을 위한 준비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다른 종목은 가는데 이 종목은 못 가냐, 이게 가장 힘듭니다. 그런데 에이치엘비는요 늘 그래왔어요. 갈 때는 개인이 못 붙게 가고 눌릴 때는 끝난 것처럼 만들어요. 그리고 나중에 보면 이 구간이 매집 구간이죠. 그리고 지금도 비슷합니다. 지금도 비슷한데 연휴 동안은 이제 시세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럼 뭘 해야 합니까? 공포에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씨비를 악재로 단정 지어서도 안 돼요. 그리고 거래량 구조를 다시 보셔야 합니다. 승인 여부만 보지 말고요, 구조를 보셔야 하는데 제가 이런 부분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려왔으니까 이전 영상도 꼭 참고하셔서 연휴 시간에 시간 나시면 제 영상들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셔서 이 종목 끝까지 우리가 흔들림 없이 가져가셔서 수익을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연휴 끝나면 수급이 다시 한번 붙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때 속도가 크게 붙을 수가 있어요. 지금 환율도 좀 안정세를 찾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다시 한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도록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삼 거래 연속 매도를 했지만 다시 물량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좀 상승을 하고 있어요. 외국인들도 이렇게 어 이제 환율이 좀 안정이 되면 들어올 수가 있고요. 지금 연휴가 있다라는 것도 이제 외국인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연휴를 피해서 물량을 또 조절을 하면서 연휴 이후에 물량을 다시 사들이는 그런 모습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속도가 다시 붙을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는 공매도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대차거래량도 많이 늘고 있고 공매도가 많이 눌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 깊게 이렇게 눌리는 구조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구간 이제 공매도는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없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잡아줄 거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오히려 이제 숏커버링 물량이 들어옵니다. 숏커버링 물량 들어오면 숏스퀴즈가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숏스퀴즈 일어나면 주가는 여기서 단숨에 이 구간까지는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다시 추세 돌리면서 이런 식으로 또 십만 원까지 올라올 수가 있으니까 저와 함께 이 흐름을 맞춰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고 함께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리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을 드려도요, 막상 본인이 실제로 응용을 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한다라는 건 또 갑자기 발생할 수 있는 이 실수라든지 예상치 못한 이 변수들 때문에 완전히 다른 영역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은요, 이론보다 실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 대응을 직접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에 다 공개하기에는 어려운 부분들도 꽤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기에는 꽤 민감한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요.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이러한 부분들 모두 무료로 공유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세력의 전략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요, 이 정도만 들으셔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해 못하신 분들이 더 많으실 텐데 제가 여기서 다 풀어드리면 그건 누구나 아는 그런 정보가 되는 거고요. 세력이 누구나 아는 그런 정보가 된 차트 쉽게 만들어 갈까요? 오히려 저희를 다 물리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제가 공개적인 영상보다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직접 설명을 드릴 테니까 소통방 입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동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HLB 제가 매일 영상 올려드리고 있고 저만큼 제대로 핵심만 잡아서 체크해드리는 사람은 없다고 자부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상승하는 종목들 딱딱 잡아드리고 있고요. 에이치엘비는 지금 눌리는 상황에서 우리는 이 구간 어느 정도 매도가 되었죠. 그리고 나서 지금 천천히 지켜보면서 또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신호방에서 사인도 드릴 거고 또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 드리면서 이런 정보들 제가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잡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흔들리지 않도록 지금 어떤 상황인지 어떤 종목인지 왜 상승이 나오는지 브리핑 내용들 다 하나하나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하나만큼은 여러분들 제대로 수익을 내보고자 하신다면요, 지금 바로 연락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설이든 여러분들 연휴든 뭐 주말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아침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제 번호 한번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HLB 할 때 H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미공개 정보들도 모두 공유를 드릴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밤이든 새벽이든 상관이 없어요. 주말이든 빨간 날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혼자 차트 붙잡고 재료 하나 가지고 몇 시간 고민하는 것보다 딱 십 초만 투자하셔서 문자 한 통 보내두는 게 멘탈 관리 측면에서도 훨씬 싸게 먹힙니다. 자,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주식시장은요, 전쟁터입니다. 총알이 막 사방에서 날아다니고 있는데 뉴스 한 줄, 차트 하나 보고 뛰어든다는 건 정말 위험한 행동이다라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요, 방탄복도 없이 전장터 한가운데 들어가는 거랑 똑같습니다. 어차피요, 수익 낼 사람은요, 결국 이 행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돈 드는 거 절대 없고요, 무조건 무료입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드시고 종목명 HLB 할 때 H라고 문자 하나 보내놓으세요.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 계좌의 앞자리를 완전히 바꿔줄 겁니다. 이 정부가 코스닥 삼천 포인트 시대를 만들겠다라고 공식적으로 선언을 했죠. 이게 가능하면 누가 대장이 될까요? 과장을 살짝 더해서요, 바이오 섹터에서 템버거 나오는 종목들 꽤나 있을 거예요. 천 퍼센트가 아니더라도 적어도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들 꽤나 많이 나올 건데, 바이오 섹터에서 기본적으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나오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러면 이 종목 HLB 타점 제대로 잡으시고요. 그 다음 후속주까지 잡아가셔야겠죠? 이런 부분들 제가 다 잡아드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정말 주식에 대한 열정이 많으신 분들이고요, 정말 수익 많이 내실 수 있도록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제 이전만 보고 나가신 분들은 오히려 손실이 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겁먹고 던질 자리가 아니에요. 지금 물량을 뺏기는 자리입니다. 십이 세력이 여기서 팔려고 들어왔겠습니까? 아닙니다. 올려서 수익 내려고 최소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수익 내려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십만 원 이상은 상승할 수 있는 기본 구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연휴 지나고요, 판이 다시 움직이면 속도는 생각보다 빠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만 이 리듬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설 연휴 멘탈 흔들리지 마시고 차분하게 저와 함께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저는 HLB 이 종목뿐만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께 이렇게 하락할 때는 물량 조절을 하죠. 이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물량을 파신 분들은 일단 수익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눌릴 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아니죠. 우리가 이 구간에서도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섹터의 최신 트렌드 종목에서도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 상황이요, 굉장히 빠르게 순환매 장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수급이 오늘 코스닥에서 음봉이 나오면서 하락을 좀 유도했는데요. 조정을 받고 있는 종목들이 꽤나 있죠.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저는 우리 주주님들께 수익으로 연결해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상승하는 종목들 오늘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또 수익 낼 수 있도록 타점 잡아드리면서 신호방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오늘 현대 지에프홀딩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보는 즉시 우리 주주님들께 말씀을 좀 드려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었는데, 보시면요, 지금 현대 지에프홀딩스 이월 십삼일 오늘 한 시 십일 분에 말씀을 드렸어요. 만 사천사백 원에 시장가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다 체결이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실시간 오차 범위 크지 않으면 무조건 일 차는 시장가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만 사천사백 원에 진입을 하셨던 분들은 또 수익을 이렇게 만들어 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분봉상 보시면은 제가 이때쯤 드렸어요. 이때. 이때 진입하신 분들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보시면요, 만 사천사백 원, 그리고 지금 현재 얼마까지 올라왔어요? 만 칠천 원까지 올라왔죠. 계산 딱 해보면, 자, 오늘 하루만 십팔 퍼센트대 수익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죠. 저는 우리 주주님들께 계속해서 또 말씀을 드리면서 수익 극대화하는 종목들이 있는데 너무 많아서 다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게시물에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게시물 보시면서 어떻게 지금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 얼마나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과장이 아니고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천칠백 퍼센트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 가고 있고요. 엄청나게 많이 수익을 내고 있어요. 대세 상승장에서 이 정도 수익률은요, 여러분들 과장이 아니죠. 굉장히 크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뿐만 아니라 상한가 간 종목들 꽤나 있습니다. 지금 현대 에이디엠 같은 경우 삼 연상 계속해서 상승을 해줬죠. 그래서 보시면 아실 겁니다. 현대 에이디엠 같은 경우는 제가 일월 이십칠일 날 처음 말씀을 드렸어요. 네 시 삼십삼 분에 장 이후에 시간 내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삼천백칠십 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말씀을 드렸어요. 일월 이십칠일 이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말씀을 드리고 이 구간에서 물량을 계속해서 확보해 나갈 수 있도록 교육도 해드렸고 말씀도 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교육을 해드렸습니다. 스윙 주식 매매 종목 선정을 위한 기법 매집, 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상승하고 나서 눌렸다가 다시 올라오는 이런 자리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제 타점을 잡아드린 겁니다. 그리고 주가는 쭉 상승하죠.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이 구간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주가는 쭉 상승하는데 현대 에이디엠 일월 이십칠일 이렇게 말씀드려서 상한가 같고, 또 보시면은 이월 십일일 날 또 말씀을 드렸어요. 이월 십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음봉 떨어진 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날 상승이 크게 또 나와줬어요. 계산을 해보자고요. 삼천백칠십 원 여기서 진입하셨던 분들은 지금 칠천삼백팔십 원 이렇게 보시면은 백삼십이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는 거죠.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하고 있고, 또 보시면 이때 사천삼백삼십 원만 진입하셨더라도 이 구간에서 칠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자리였어요. 굉장히 높은 자리지만 우리가 또 수익을 굉장히 많이 내고 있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다른 섹터의 최신 트렌드 종목에서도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요. 참여해 보실 분들은 지금 바로 종목명 문자 하나 남기시고요. 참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번호 한번 다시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지금 HLB 할 때 H, 종목명 앞글자 H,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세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문자 한 통이요, 여러분들 계좌의 앞자리를 완전히 갈라놓을 수도 있습니다. 딱 십 초만 투자하셔서 연락 주시면 투자 방향성부터 완전히 다르게 잡아드릴 거예요. 말만 그런 게 아니라 달라지는 모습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이 부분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